난을 하나 쳤습니다. 난을 치는 뜻은 아주 합당한 그 청정심의 그 화제를 쓰고 싶어서 난과 결부되는 난의 모습, 난의 그 청정지역에 나고 또 사람들 인식에도 나는 청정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시를 제가 내려받은 거를 난에다 쓰고 싶어서 난을 더 치는다고 봅니다. 아생오책 근검생, 내가 태어나서 내가 나를 책임질 일은 근검생, 부지런하고 검소한 데서 생긴다. 해지자연 심수덕, 총명한 지혜는 자연에서 얻는데 이는 참신한 닦은, 닦은 덕으로 얻는 것이다. 생덕아정 심청정, 이렇게 생과 덕을 얻고 나면 <clears throat> 나는 조촐해진다. 아, 예. 아정, 아정, 상락, 상락아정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불가에서 부처님의 웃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정, 내가 이제 조촐해지고 아주 단아해지고 의연해지는, 이게 차분해지는 겁니다. 이게 심 마음이 맑고 고요해지는 것이다. 심청정이다. <clears throat> 아덕, 아정, 심청정. 일상행도 보리심, 일상에 행하는 일이, 행하는 일이 모든 것이 보리심이다. 그 청정한 마음에서 시행이 되고 이, 이루어지고 매듭이 치면은 거기에 보리심, 그 청정한 마음이, 보리심은 불교에서 이름을 진 것이지 그 내용 자체는 청정심, 인간의 삼령제신이 같이 예, 예, 삼령재신을 안고 나기 때문에 거기에는 인간의 본심이 청정심으로 되어 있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태어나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은 근검하고 검소한 데서 생기는 것이, 총명한 지혜를 얻는 것은 참신하게 닦은 덕으로 얻는 것이다. 생덕아정, 심청정, 이렇게 생과 덕을 얻게 되면 나는 조촐해지고 아정, 청정, 아주 그, 저, 그 단아해지는 것이지. 아주 그냥 차분해지고 깊은 호수처럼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심, 마음이 맑고 심청정, 고요한 것이다. 일상행도 보리심, 일상에 행하는 것이 모든 것이 이 청정심에서 이루어지고 행해진다면 이것이 보리심 것이다. 이름이 보리심이지 원래는 인간 자체의 기본 여기가 청정심, 그러니까 날 때부터 생태, 생태가 청정심이다. 그래서 이 난을 치는 뜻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 화제를 쓰고 싶어서 이런 난을 쳐봅니다. 그래서 난은 비록 별 뭐 크게 잘 쳤다고 못 쳤다고는 말을 못하겠지만 여기에 부합되는 이런 화제를 썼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 난으로서도 아름다워 보이고 내 자신도 흐뭇하고, 이러한 것을 한 사람이라도 더 알려주고 내가 늙어간다면 그것이 큰 나한테 과분하고 행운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시를 요즘에 많이 내려주는데 이것이 이제 저한테 해당돼서 주는 게 아니라 네가 떠날 때가 다 돼가니 이제 나이가 먹었으니 이걸 전달해 주거라 하는 그런 사명감으로 저한테는 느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좋은 화제를 쓰다 보니까 아주 기분이 좋고 난이 더 청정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입니다. 비록 나는 잘 못 쳤을지 몰라도 돋보이는 화제를 썼습니다.